자, 여러분들 한번 묶이면은요 오 년입니다. 일 년도 아니고 이 년도 아니고 삼 년도 아니고 오 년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여러분들과 외국인 선수 보류권에 대해서 이야기를 조금 나눠볼까 하는데, 자, 먼저 제이크 케이브 선수가 내년에 두산 베어스와 함께하지 못하게 되었다는 소식 여러분들 들으셨죠? 자, 그런데 이게 끝이 아니었습니다. 두산 베어스 구단이 케이브 선수를 단순히 뭐 방출한 게 아니라 보류권으로 묶어놓게 되면서 앞으로 오 년 동안은 선수 계약 권한 또는 협상 관련해서 완전히 완전히 묶어놨거든요. 그렇다 보니 케이브 선수 같은 경우에는 타구단과 협상 절대 안 되고요. 앞으로 오 년 동안은 케이비오 리그에서 뛰는 케이브 선수의 이 가능성은 모든 게 이제 두산 베어스에게 달려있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소식을 전해들은 케이브 선수가 아니 실망했는지 본인의 에스엔에스에 글을 올리기도 했고요. 에스엔에스 포스팅은 간단합니다. 두산 베어스와 함께하지 못하게 돼서 실망스럽다. 그리고 케이비오 리그 타 구단과 협상 자체도 못하게 됐다라는 거가 상당히 상당히 실망스럽다라는 글을 올렸거든요. 자, 그렇다면 먼저 이 보류권이 어떻게 사용이 되고 있는지 여러분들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구단은 선수 측에 재계약 의사만 전달하면은 실제로 오퍼가 필요한 건 아니고요. 재계약 의사만 전달하면은 그 선수는 보류권으로 묶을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미국 쪽에 조금 알아보니까는요, 대부분 이 의사 전달은 문서로, 즉 이메일로 받을 때가 많다라고 합니다. 케이브 선수가 되던 어떤 선수가 되던 땡땡땡 선수와 재계약할 의사가 있다라는 문구가 쓰여진 문서 하나만 전달하게 되면은 그 선수는 오 년 동안 묶여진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제로 계약 오퍼를 하지 않아도 그 문구 하나만으로도 쉽게 설명을 드려서 메일 한 통에 오 년 동안 한 선수를 묶어버릴 수 있다라는 뜻이거든요. 실제로 해당 선수와 재계약할 마음은 없지만 이 선수가 타팀과 계약하는 것을 막기 위해서 실제로 정식 오퍼를 제안하지 않아도 이 문구 하나만으로도 선수를 묶어둘 수 있기 때문에 한편으로는 악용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물론 두산 베어스가 되던 어느 구단이 되던 규정을 어기는 것은 아니고요. 분명히 규정 안에서 구단이 행사할 수 있는 그러한 방식이긴 합니다만은 선수 입장에서는 조금 억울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재계약할 마음은 없지만은 그 문서 하나 또는 그 문구 하나만으로 어느 한 선수가 오 년 동안 묶여 있다라는 것이, 물론 예전에는 조금 규정이 달랐습니다. 예전 같은 경우는 실제로 문구 자체뿐만이 아니라 오퍼 자체를 실제로 했었어야 됐거든요. 예를 들어서 내년 시즌 연봉 얼마 얼마에 계약을 하겠다라는 정식 제안을 했었어야 됐는데 얼마 전에 그 규정이 바꿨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그 규정이 바뀐 이유가 상당히 상당히 재밌거든요. 재계약할 의사가 없었던 선수에게 하지만 묵고 듣고 싶어서 어느 한 구단이 조금 낮은 액수의 계약을 제안을 했는데 그 당시 그 선수가 그 제안을 받아들이면서 조금 상황이 이상하게 전개됐었던 적이 있어서 그 이후서부터는 이 문구 하나만으로 선수의 보류권을 유지할 수 있는 방식으로 바뀌었다고 합니다. 자, 일단 뭐 구단들이 이거 잘못하는 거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규정을 어기는 것은 절대 아니고요. 하지만 재계약할 의사가 없는 선수를 오 년 동안 묶어놓는 것이 맞냐라고 생각해 보면은 저도 조금 생각이 많아지는 것은 사실이거든요. 일단 구단의 사정 또한 어느 정도 이해하긴 합니다만은 결국에는 국내 선수가 되던 외국인 선수가 되던 좋은 선수가 많으면 많을수록 리그 발전에 도움이 되는 게 저는 맞다고 보거든요. 지금 당장은 아니더라도 한 일 년 또는 이 년 뒤쯤에 좀 자유롭게 계약할 수 있게 만드는 것 또한 전 필요하지 않나라고 생각합니다. 자, 일단 외국인 선수 보류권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눠봤는데, 자, 여러분들은 케이비오 리그 외국인 선수 보류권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계십니까? 자, 여러분들의 의견 궁금하니까는요, 밑에 댓글란에 올려주시고요. 유튜브로 보고 계신 분들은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DKTV는 오늘 저녁 열 시 반에 야구 상담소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Je t'aime. Mi corazón. Dump from the jump. Up top when I speak, all cap with the speech till they caught up in the rapture. I'm so out of line with the phrase game. Let's take a break.